안녕하세요. 종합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토토하는 어린이 토린이에요. 토토 커뮤니티와 스포츠 분석 공유 가족방도 운영 중이에요. 영상 시청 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 모든 종합 스포츠 분석을 다루는 토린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스포츠 분석 순서입니다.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첫 번째 경기입니다. 마인츠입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볼프스와 비겼습니다. 홈에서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실반 비드머의 동점골이 터졌고 후반을 압도했는데 승리까지는 한 발이 부족했습니다. 그래도 아시안컵 출전차 팀을 비운 이재성의 공백을 파펠라와 버크하트 등이 메웠고 코흐의 중원 존재감도 뚜렷했습니다. 오니시우가 마무리만 잘해준다면 강등권 탈출을 기대할 만합니다. 유니온입니다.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최근 네 경기에서 승점 일곱 점을 추가했습니다. 이번 시즌 챔스 출전을 비롯해 이천이십 년대 초반 분데스리가에서 강팀으로 군림했지만 리그에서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반등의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세페르와 카우프만 등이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며 팀의 힘이 됐고 레이트와 노후의 수비도 살아났습니다. 코멘트. 접전을 봅니다. 마인츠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이는데 우니온이 구십 분 내내 탄탄한 수비로 상대를 막아낼 것입니다. 마인츠 역시 폴란트와 베렌스 등 한방이 있는 우니온 공격수들의 역습을 막아내기 위해 무작정 라인을 올릴 수는 없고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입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무승부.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유니온 베를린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두 번째 경기입니다. 프라이부르크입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우니온과 비겼습니다. 그리포와 살라이, 그레고리치 등이 스리톱으로 나서 경기 내내 골을 노렸는데 징계로 회플러가 빠지며 생긴 중원의 연결 불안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회플러가 돌아와 에게슈타인과 중원을 책임질 수 있기에 대표팀에 소집된 도안 리스를 제외한 선수들이 모두 나설 수 있습니다. 호펜하임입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뮌헨에 완패했습니다. 최강의 자리를 유지 중인 팀을 원정에서 만났지만 경기 내내 물러서지 않고 공격의 의지를 보이며 나선 경기였는데 힘의 격차를 느껴야 했습니다. 게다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프롬멜이 퇴장으로 빠지는 악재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프롬멜을 제외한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코멘트. 프라이부르크의 승리를 봅니다. 직전 경기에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치긴 했지만 홈에서는 선두권 팀 못지않게 승점을 잘 따내는 이번 시즌입니다. 회플러도 돌아오기에 원정팀 상대로 중원에서 우위를 점할 것이고 그리포와 헬러가 그레고리치를 도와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프라이부르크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세 번째 경기입니다. 도르트문트입니다. 다름슈타드를 완파하고 기분 좋게 후반기를 시작했습니다. 브란트와 무코코, 로이스 등 이선 공격수들이 세 골을 폭발했는데 경기 내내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알러가 네이션스컵 참가차 대표팀에 합류했지만 퓔크루그와 말렌 등이 있기에 문제가 아니었고 엠레찬은 훔멜스의 공백을 확실하게 메웠습니다. 쾰른입니다. 후반기 재개된 홈경기에서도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젤케의 동점골이 나왔고 그 이후 경기를 주도하며 수차례 기회를 만들었지만 결정적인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티엘만과 마이나, 티게스 등이 경기 내내 공격에 기여를 올리며 임했지만 휴식기 기간 동안에도 팀의 경기력을 끌어올리지 못한 모습입니다. 코멘트. 도르트문트의 승리를 봅니다. 쾰른이 홈에서 수비에 치중하며 승점 한 점 추가를 위한 경기 운영을 한다면 도르트문트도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강등권에 처진 쾰른은 그럴 여유가 없고 중원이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중원에서 상대의 공격 시도를 끊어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것이고 퓔크루그와 로이스, 말렌이 공격을 주도할 도르트문트가 승리할 것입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도르트문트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네 번째 경기입니다. 보훔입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브레멘과 비겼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패트릭의 골이 나왔지만 추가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홈에서는 볼프스와 우니온을 연파하는 등 최근 무패를 이어가는 등 착실하게 승점을 따내고 있습니다. 기라시가 빠진 슈투트 상대로도 피하지 않고 정면 승부를 걸 것으로 보이는데 안티아데지와 호프만이 파시엔샤와 스리톱으로 출전해 골을 노릴 것입니다. 슈투트가르트입니다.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글라드바흐에 패했습니다. 기니 팀에 합류한 기라시를 비롯해 와망기투카와 정우영 등이 국대 차출로 빠진 경기였는데 경기 내용을 앞서고도 패했습니다. 운다브가 두 차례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와망기투카 대신 나선 바그노만의 측면 움직임이 좋았고 스틸러와 카라저 등 시즌 내내 잘해주는 중앙 미드필더진도 상대에게 흐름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코멘트. 슈투트의 승리를 봅니다. 핵심 공격수 세 명이 이탈한 슈투트가르트지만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 최고의 윙어로 평가받는 피리를 비롯해 바그노만과 루얼링 등이 이선과 최전방을 오가며 운다브에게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보훔은 아사노 다쿠마의 이탈 속에 베로에게 기대를 걸겠지만 원정팀 상대로 화력에서 열세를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슈투트가르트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하이덴하임입니다. 승격팀으로 이번 시즌 분데스리가에 나섰지만 놀라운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출전을 노릴 만한 상황은 아니지만 강등권과 거리를 벌리며 안정적인 잔류권으로 들어섰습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원정의 불리함을 극복하며 승점을 따냈고 최근 네 경기에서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마인카와 김퍼, 부시 등 백포가 상대 공세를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볼프스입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마인츠와 비겼습니다. 비록 동점골을 허용하긴 했지만 체르니의 선제골이 나오며 귀중한 원정 승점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원정 연전 경기에서 승리를 노립니다. 다행인 건 아프리카와 아시아 등 메이저 대회가 열리는 대륙으로 차출된 선수가 없다는 점인데 요나스 빈과 바쿠, 체르니와 카민스키 등이 팀을 이끌 수 있습니다. 코멘트. 볼프스의 승리를 봅니다. 하이덴하임은 최근 홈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클레인디엔스트를 비롯해 베스테와 딩키의 스리톱이 기회에서 집중력 있는 마무리를 했기에 나왔던 결과입니다. 그러나 아놀트의 수비 보호 아래 보르나우와 메을레 등이 나설 원정팀 수비가 쉽게 공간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요나스 빈의 피지컬을 앞세운 문전 침투 외에도 마에르의 이선 지원이 있을 볼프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볼프스부르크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일월 이십일 분데스리가 축구 분석 마지막 경기입니다. 다름슈타드입니다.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도르트문트에 완패했습니다. 이번 시즌 내내 팀의 공격을 이끄는 파이퍼와 스카르크가 선발 출전해 공격적으로 골을 노렸고 베이더와 카리치 등 윙백 자원들의 측면 지원도 있었는데 중원 경기력 저하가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홀란트와 프라니치 등이 중원에 나섰는데 상대의 중원 공세를 효과적으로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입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상위권 팀인 라이프치히에 승리했습니다. 원정에서 나선 경기였고 팀의 핵심 스트라이커인 마르무시와 이선 공격수 샤이비가 대표팀으로 차출됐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았습니다. 울버햄튼에서 영입한 칼라이지치는 다시 돌아온 분데스리가 복귀전에서 위협적인 최전방 움직임을 보였고 반더 비크의 데뷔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코멘트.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봅니다. 다름슈타드는 리그에서 최하위에 처져 있기에 홈 연전에서 승리를 따내야 하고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마티아스와 프라니치 등이 중원에 라인을 올릴 텐데 괴체와 반더 비크 등이 나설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중원 우위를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칼라이지치의 공중볼 장악 외에도 에비메와 은강캄 등이 측면에서 기회를 노릴 원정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토린이 추천 배팅. 승패 프랑크푸르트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